안녕하십니까. 아, 또 오랜만에 찾아뵙는데 저는 서울 바른병원의 척추센터에서 근무하는 황의승 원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양방향 척추 내시경은 지금 척추를 치료하는 선생님들이 이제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인데요. 대표적으로는 척추관 협착증, 이제 어르신들이 제일 많이 걸리는 협착증이 제일 많고, 그 다음은 이제 젊은 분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많이 오는 이제 추간판 탈출, 흔히 디스크라고 많이 얘기하시죠. 그래서 그 두 가지 질환이 가장 대표적인 우리 양방향 내시경으로 치료하는 질환입니다. 양방향은 한쪽으로는 저희 수술하는 사람의 눈이 되는 내시경이 들어가고요. 다른 한쪽으로는 그 눈을 보면서 병변을 치료 직접을 하는 수술기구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진짜 양쪽 방향으로 들어가서 이제 안을 치료하는, 척추의 이제 뼈 안에서 이제 치료를 하는 그런 수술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수술 후에 합병증이 생길 확률도 적기 때문에 점점 선호도가 좀 증가되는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예. 내시경 장비라고 하면 여기 이제 카메라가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앞에다가 렌즈를 걸어서 이게 직경 오 밀리미터짜리 렌즈인데 요거를 요렇게 끼우면 결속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사람 몸에 이렇게 들어가게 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파란 선은 뭐냐면 몸 안에 넣기 때문에 안은 어둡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라이트 소스, 그러니까 안을 비춰주고, 한쪽은 또 여기다가 sheath가 하나 또 달리게 되는데 그쪽을 통해서는 이제 깨끗한 생리식염수가 들어가요. 그러면 그 안쪽에 빛과 생리식염수가 들어가면서 공간을 만들면서 이제 밝은 이제 우리 시야를 확보해주는 그런 장비가 되고요. 한쪽으로 내시경을 보고 다른 한쪽으로는 수술기구를 넣어서 이렇게 수술을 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미경은 이 밖에서 안을 보기 때문에 이제 피가 좀 나면 이게 잘 안 보일 때가 많아요. 근데 내시경은 제가 원하면 여기서 볼 수도 있지만 이게 더 저기 안까지 들어가서 신경 바로 앞에서 보면서 수술할 수 있기 때문에 선명함의 차이가 엄청나게 차이가 나요. 예. 어디가 진짜 어떻게 구조물이 잘못되어 있는지 명확하게 구분을 하면서 수술하기 때문에 훨씬 원인을 찾고 해결하기가 좀 더 유리하고 좀 더 안전하다고 볼 수 있죠. 예. 내시경으로 치료할 때는 기본적으로 이게 깨끗한 생리식염수를, 제가 아까 생리식염수를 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물 속에서 수술하는 거예요. 근데 물을 고여있는 상태로 하는 게 아니라 뭐 계속 깨끗한 식염수를 이제 넣어줬다가 한쪽 구멍으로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흘러가는 거예요, 계속 안에서. 그러면서 안에서 수술하면서 나와서 부산물이라든지 오염물질이 계속 씻겨 나가니까 확실히 옛날보다 염증이나 감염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어, 제일 대표적인 케이스로 이분은 이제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은 팔십일 세 남자 어르신이신데요. 오래전부터 양쪽 엉치가 아프고 다리가 저리고 하는 증상이 있었는데, 이분은 이제 한 백 미터 이상도 걷기 힘들다고 해서 오셨어요. 이제 이 엠알아이 첫 번째 위에 사진에서 보시면, 우리 이 엠알아이에서 하얗게 보이는 거는 여기 뒤에 보이는 지방 아니면 여기 뇌척수액이라고 해서 신경 안에 들어있는 물이거든요. 그래서 요 하얗게 보이는 물줄기가 잘 흘러내려오다가 여기 보면 이렇게 막혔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런 거를 보고 우리가 협착이 됐다. 신경이 지나가는 척추관이라고 하는 그 관이 좁아진 걸 협착이라고 하고, 이 부분을 이렇게 이제 단면으로 찍어 보면 이제 밑에 사진을 얻을 수 있는데, 이제 뒤에 이 관절, 여기 양쪽에 여기 보이는 이 관절이 엠알아이에서 여기입니다. 여기인데 여기가 이제 두꺼워지는 거예요. 디스크가 약해지니까 관절이 두꺼워지고 그 관절을 싸고 있는 이 까만색 인대, 여기가 두꺼워져서 이게 신경을 이렇게 압박하는 거예요, 뒤에서. 그래서 원래 여기가 하얗게 이런 물줄기 신경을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그게 지금 안 보이고 있는 거예요. 이런 환자는 양방향 내시경으로 이제 치료를 하게 되면, 요 오른쪽은 이제 수술 후 사진이 됐는데, 이제 여기서 하얗게 보이던 물줄기, 끊어졌던 물줄기가 다시 개통이 된 게 보입니다. 이제 수술 후하고 이제 보통 우리가 까맣게 막혀있던 신경이 이렇게 다시 이렇게 뚫리는 걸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얀 신경이 다시 복구가 됐고, 이렇게 이렇게 완전히 눌려있던 신경이 쫙 펴지면서 그 전에 있던 증상들이 이제 개선이 되는 거죠. 보통은 내시경 수술하고 나면 뭐 아침에 수술하면 저녁 되면 이제 걸어 다니시고요. 뭐 다음날 되면 뭐 대부분 다 걸어 다니시고, 이제 그 회복을 이제 뭘로 치냐고 따지는데, 일상생활을 완전히 한다거나 이런 거는 한 일주일 정도는 좀 잡아야 되는 게 좋죠. 환자분들은 또 바쁜 사람, 요즘 다 바쁘시잖아요. 일을 다 하고 계시니까. 그래서 업무를 할 수 있는지, 언제부터 업무를 할 수 있는지 이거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내가 진짜 뭐 무거운 걸 많이 들고 이런 걸 한다 그러면 한 달은 좀 쉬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한두 달은. 그리고 뭐 장시간 앉아있다 그런 분들도 한두 달은 좀 쉬세요, 이렇게 말씀드리죠. 네. 수술의 목적은 똑같아요. 결국은 우리 신경의 수술은 눌린 신경을 풀어주는 게 이제 일단은 기본이거든요. 그래서 목적은 똑같아요. 근데 형태랑 이제 방법이 차이가 나는 거죠. 이제 더 안전한 방법. 전 세계에 있는 척추를 치료받고자 하는 사람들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좀 더 안전, 왜냐면 겁나니까. 나도 내 신경이 다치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안전하고 새로운 방법. 의사들도 아, 이런 방법을 해보니까 수술할 때도 더 편하고 결과도 좋더라 하면서 발전을 해나가는 건데, 수술을 해보니까 어? 환자도 덜 아파하고 어, 결과도 좋더라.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시야도 좋고 수술할 때도 좋은데 어, 감염도 적고 뭐 이런 장점이 있네. 아, 만족하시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예. 척추 수술이라는 게 사실은 많이 두렵습니다. 저도 뭐 제가 저희 어머니 뻘, 뭐 아버지 뻘 되는 분들한테 뭐 수술을 합시다 라고 말할 때 제가 확신이 있으니까 이제 치료를 하자고 많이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치료해드리기 위해서 많이 공부도 하고 노력도 하고 이런 이제 시설도 갖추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오셔서 일단은 한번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고 좋은 방향으로 같이 치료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른병원 해바라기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